계속해서 일반 펌만 하셨고 열펌은 안 하셨어요?
예, 짧은 뒤로는 예, 일 대만.
음, 짧은 뒤로는 이때만 일반 펌을 하셨고 머리를 감았더니 머리끝이 조금 많이 안 좋아요.
배변 실수가 아니라
조금 이렇게
정 뭐 아기의 장가, 정 아이의 가방.
매생이처럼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손상 상태가 상당합니다.
일 년 정도 그랬어요.
매니큐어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애들이 가방에만 자꾸
그래서 오늘 어, 무선 디지털 펌을 할지 열펌인 아이롱 펌을 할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신랑 수영이 옆에서
연화되는 상태, 환원되는 상태 보고 어, 적합한 파마를 찾을 거예요. 무슨 파마를 해주세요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발에 가장 적합한 파마를 찾아서 할 겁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어, 환원, 연화부터 시켜야 될 건데요. 어, 전처리 작업 없이 가장 먼저 제가 사용하고자 하는 것은 에피펌입니다. 에피펌제를 전처리제로 사용할 거예요. 어, 에피펌을 넣어서 모발의 손상을 최소화할 겁니다.
그, 그럼 그 편안한 자세가.
어, 에피펌 신형이 있죠? 이제 에피펌 신형 같다.
얼마나 정전한 여섯 말. 그러니까요. 근데 세 번인가 했었는데.
이제 내 인생이 끝났어. 얘네들이 끝이야.
어디 연습한 거예요?
집 나가서 배불러 분노하면서 날 딴 데가 집을 나갔어요.
에피펌, 예, 신형이 신형. 어. 회사에서 에피펌을 만들었거든요. 만들어갖고 쓰고 있는데 이보다 조금 더 좋게 제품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
집 나가서 여섯 마리라서.
이건 대리점에 판매가 될 듯한 제품인데 아직 <laughs> 판매되지 않았어요.
근데 걔가 그냥 보낸다 보낸다 못 간 애도 있죠. 며칠도
처음 써보시는 거예요.
오.
오, 네.
정말 급하게 더 급하게 동서를
그래서 이렇게 손상이 우려되는 부분이나 손상된 부위에 약제를 도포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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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펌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환원 시간은 뭐 십오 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손상 부위
근데 진다가 너도 지금 안 해요?
깜짝이야 밖에 나가야 나가.
위주로 합니다. 사람이 약을 도포하는데 어떻게 명확하게 약을 도포하겠어요?
했어요? 아, 얼굴 왜 이리 좋대?
대략적으로 건강한 부위와 손상된 부위가 서로 이렇게 중첩될 수 있게 약을 도포하세요.
어? 얼굴 왜 이렇게 좋지? 뭐 했어요? 얼굴? 어. 좋냐고? 어, 맨들맨들한데? 뭐? 뭐 기름 발랐어요?
아니요. 똑같은데?
맨들맨들해, 맨들맨들해. 뭐가 틀려?
어째.
얼굴 왜 그래?
어, 정확한 내용은 아닙니다만 이 에피펌 베이스는 피에이치가 팔이에요. 피에이치가 팔 정도 됩니다. 오, 피에이치 팔이면 알칼리인데 머리 상하지 않아요? 안 상해요? 네, 상하지 않습니다.
한창 저거 마르기 전에.
지금 갈려서 막 엄청 막 맛있어요. 막 김치랑 먹어도.
그래서 이 부에서는 이제 파마가 들어갈 건데 아이롱이 들어갈지 무선 디지털이 들어갈지 그건 제가 장담을 못 드리겠어요.
어머, 어떡해.
머리가 허락하는 범위 내에 파마를 할 거예요.
어?
물론 결과값은 고객님이 희망하는 스타일이 나올 수 있게 할 겁니다.
어?
우리 엄마는
약제는요, 최대한 빠르게 도포한 상태에서
어머, 미안, 미안, 미안.
빗질을 통해서 전체 모발에 고르게 갈 수 있게 합니다.
자식 다 키우고 덕적할
에피펌제는 상하지 않아요. 이게 부드럽더라고요.
남자 있을 그때는 키우더라고요.
결과까지 몇 번을 해드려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매니큐어 해놓으니까 뻘겋게 물이 올라와요.
엄마는 애기 결혼하기 전부터 전에 애기 키우고 자기가 다 근데 애기가 강아지 되는 줄 알아.
매니큐어가 코팅이거든요. 왁싱 이런 것들이 모발에 보호막을 형성해서 모발 내부로 뭔가를 침투 못하게 해버려요.
강아지 되고
코팅 자체는 정말 좋죠. 이렇게 우비 우비 우비.
꼬리
응, 단백질 넣어도 들어가 안 들어가? 영양제 넣어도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근데 이게 떨어질 때 다 찢어버려요.
나는 조금 한 때문에 기간이
그래서 매니큐어 코팅을 하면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반질반질. 그런데 어떻게 돼요? 떨어질 때는 다 발기발기 찢어본다고요.
안 좋아진다.
넌 보기도 누가 좋다.
그럼 어떻게 해요? 매니큐어를 이 주에 한 번씩 계속 하는 거야. 그럼 겁나게 찰랑찰랑해요. 완전히 막 벨리언트는데 그래. <laughs> 대신에 생머리로 살아야 돼. 곱슬머리 곱슬머리로 살아야 되고. 아무것도 못해요. 우비 입어버리는데 뭘 하겠어요? 못하죠. 그래서 매니큐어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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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질도 안 되려고 그래. 엄청 또 어떡해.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머리가 이 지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빗질해서 머리를
머리 엄청 많이 길었다.
방금 집에 있는 거 쓰겠네.
머리.
갖다 대버려
뭐 한 거예요?
몇 비라 그러지?
어?
내버려 버려.
그냥 손으로 만지기만 한 거예요?
아니야, 별로 안 친한 언니한테 선물로 줘요.
어, 머리 감고 방금 이렇게
너무 예쁜데?
쓰라고.
에센스 바르려고 이렇게 꼭 한 바퀴 딱 꽈주고 끝.
언니 내가 썼는데 너무 좋았어. 언니도 써봐 하고 줘버려.
한번 제가 일 년 넘지 않았어요? 일 년 다 돼가나?
일 년 안 돼, 안 된 거 같아.
언니 없으면 동생인 거지 뭐야.
응, 나 뭐 안 해도 돼?
써보라고. 대신에 나한테 보내지 마. 딴 샵 다 가라 다녀.
원장님
나한테 보내지 마. 그 집 머리, 응?
머리였어요.
그 집 머리 잘한다더라 이런 말 하지 마. 성가신게.
이제 촬영 가요?
나 그런 머리 할 줄 몰라.
차량 갔다가 사, 사과 주웠어.
상한 머리 좋게 만들 줄 몰라. 아세요? 상한 머리 잘한다고 소문나면 동네에서 제일로 심각한 손님만 와.
사과 엄청 맛있어. 겨, 겨울 김치 사과인데 형부가 내가 직장 다니면서 언니 직장 다니면서 노후도 한다고 지금 과수원을 하고 있거든?
머리 아파. 돈 쉽게 벌고 싶어요. 어렵고 힘들게 벌고 싶지 않아.
약도 조금밖에 안 하는데 사과가 막 엄청 달아.
어, 이렇게 에피펌제를 어, 도포를 했어요.
십 킬로그램에 내가 이십일 박스 팔았잖아.
도포를 한 다음에 두 번째 어, 펌제를 도포할 건데요.
집은 안 해요?
지금은 안 해.
어, 두 번째 펌제는 아, 크림식, 크림식 펌제예요.
근데 진짜 맛있어.
내 친구 김치 하는 데서 사과 이거 하거든요.
크림식, 크림식 펌제. 물론 이런 어, 열 펌제인 어, 아이론 펌제를 도포할 수도 있어요.
걔네 집에 가면 아침에 엄마가 되게 추울 때 사과
음, 그런데 어, 크림식 펌제를 도포해볼까 합니다.
응. 진짜 맛있다니까?
음.
아무튼 십 킬로그램에 택배비까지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해. 십 킬로그램.
참외?
먹어봐, 먹어보고 얘기해.
뭘 먹어봐?
사과. 지금 사과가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좋지. 지금 사과가 좋지.
예전에 원장님 저 시내에서 사이사 살 때
네. 음.
우리 언니 사과 좋아하니까
예약 갱년이 있죠?
원유가, 원유가 예전에,
언니한테 좀 보내줄까?
응.
내 주소
원유가 그랬나, 지혜가 그랬나.
일단 뭐 보고 가봐.
머리가 다 상해가지고 갔는데,
보고 닦는 거 보낼게.
응.
원장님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컷을,
어, 예, 그래. 자르는 커트 있어요.
우리 교회
클리닉 커트 있어, 우리 집에.
음,
집사님이 머리를 하고 싶은데
그치?
그렇게 예전에 해가지고 한번,
계속 바쁘다고.
머릿결 잡아줄 수 있어요.
음, 그랬었어요.
응, 응.
그걸 또
내가 저기 머리
원유 그럴
기억하시네.
계획 잡아볼 거야.
때부터 거기 갔었어요.
음, 애기 때부터 왔어.
우리 계속 우리랑 계속 안 맞아. 전화 왔었는데. 응.
천년남도 딴 데서 시내에서 이사 왔거든.
아, 전화 계속 왔었는데.
그래갖고 끝에서부터 이렇게 커트하니까 우리가 막
그렇죠.
계속 지금 가도 돼 이렇게 되니까
신기하다고, 오, 우리 딸도 막 계속 이렇게 하면서.
지금 가도 돼 그랬나?
지금
클리닉 커트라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쳐줄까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왜, 왜?
역, 역광 들어와서
눈이
아,
눈이 부셨어.
부셔서 못 앉아 있어.
나, 나도 오늘 문 닫은 줄 알았네.
그치?
그러니까 밖에서 보면 닫은 거죠.
이거 안 내릴 수도 없고 내리니 눈 부시고.
밖에다가 문을 하나 달아 있어야겠다.
못 달라고. 어차피 많이 들어와도 우리 둘이밖에 못 하는 거야. 예약밖에 안 해. 문 닫아도 돼. 사인볼 안 들어가서 손님. 오늘 올 손님은 다 와요.
알겠어. 또 그러기도 한다만.
예약 같이 하면 사인볼도 안 돼.
나도 순간 아까 들으면서
어? 문 닫았나? <laughs>
어, 내가 시간을 잘못 알았나?
예약 안 하고 오신 분도 있고. 처음 오시면 좀
자, 이렇게 해서 일반, 음, 이제 열펌제를 바릅니다.
정말 정말 진짜 이 많은 미용실들 중에서 이 미용실까지 얼마나 돈을 미용 안 아, 안 된다 그러고 너무 죄송해.
어, 에피펌제가 베이스 펌제로 깔렸기 때문에, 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이제 머리 손상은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너무 제일 죄송해.
사람이 하는 거라 어떻게 정확하게 약을 바르겠어요? 그러나 최대한 중첩되게 정확하게 도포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힘들었을 때 다 웃다고 생각해야 돼. 정말 이 문을 열고 손님 들어오게 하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죄송한 거예요.
자, 고개 드시고요.
영상 맛 진짜 맛있다.
맛있어?
엄청 맛있어. 맛있죠?
언니한테 보내줄까?
진짜 맛있죠? 응, 진짜 맛있어.
언, 언니한테 좀 보내줄까?
꼴려서 어?
언니한테 좀 보내줄까?
언니한테 뭐?
어, 애들 사과 잘 먹잖아.
아, 이거, 이거. 어, 지선아.
하는 거라고? 어, 어, 어.
음, 맛있어. 언니 촬영 끝나고 언니 잠깐 미용실 갔는데 커피 마시러?
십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
어, 오늘 케이블카 바람 때문에 안 한다며. 그러게.
머리가 짧다.
어.
복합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무선 디지털 펌과 아이언 펌을 복합적으로, 부분적으로 할 겁니다.
음.
아주 자유롭게 할 거예요. 파마는 뭐 파마 이름이 중요한가?
춥다, 추워.
응, 결과까지 중요하지.
음.
파마는 빠글빠글하게 해드릴까요?
뭐,
굵게 해드릴까요?
그래, 어쩔 수 없지.
굵게?
알았어, 내가 말해줄게.
볼륨감은 있게?
알겠어, 집이야?
알겠어. 해달라는 대로 해줘요. 그죠?
안 어울릴까요?
어, 알겠어.
아니?
지금도 그 가방 다 완성했어?
어울리게 만드는 게 어울리게 만들어야지.
그러죠?
이제 끝나고 있어?
응, 만들어야지.
이제 마무리?
그것이 기술이지?
응.
고생하느라 고생.
되게 좋대요.
낮에 엄청 더웠는데 낮엔 걔가
이렇게
어, 어, 알겠어.
고추 따러 갔었는데 고추 따러 엄청 더웠는데 밤 되고
두피 가까이 바릅니다. 오, 부스럼이 있다.
아니, 건선.
건선.
사과 이거 여기 고객님 사과 하나만
그래갖고 지금 많이 나아지는 과정이에요.
음, 약 드세요.
주문해달라는데?
바르세요.
사과?
아니, 지금 제가
음.
사과.
약도 안 바르고 그것도 안 하고 있는데 낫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언니 계좌를 보내면 저에게
뭐야?
기저귀에 뭘 지금 하고 있어요.
주소랑 전화번호를 저에게 주세요.
음,
그럼 제가
아니,
기적을 행하고 있어?
언니한테 주면 언니가 이렇게 따서 보내거든요.
기적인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음.
나 언니 거랑 내 거.
약하고 안 먹고.
그래?
설마 기도하고 있진 않죠? 자, 우리 터치까지 되었고요.
응, 사과.
이제 믹싱
집 내린 건 먹으니까.
지금 사과를
같이 꼼꼼히 해주시면 됩니다.
싹이 진짜 그래, 사과 잘 됐다.
옆에서부터 이렇게 차 한잔 드릴 건데 커피, 믹스, 아메리카노, 히비스커스, 녹차, 빨래메 커피.
히비커스,
네?
차 줘요?
히비커스,
네.
커피
아니.
히비커스,
<laughs> 히비커.
어떤 스타일로 드릴까요?
어디 있는지 모를 거예요.
히비커스.
히비스커스인데 어디 있는지 모를 거예요, 제가 그런데.
어. 아무도 몰라.
<laughs>
야호.
나는 원장님 발음 따라했는데
음, 나 몰라. 그게 뭔지도 몰라. 안 먹어.
히비스커스 이래서 내가 따라했는데.
몰라.
여자한테 진짜 좋던데 너무 맛이 없어.
아메리카노도 아니고 다방 스타일도 아니고 그럼 몰라요?
머리가 지금 막 이렇게 감태처럼 미역처럼 흐늘거리는 머리였어요.
정말 정말? 응.
그런데 아주 이렇게
여자한테 정말 좋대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부담 없이 약을 이렇게 도포할 수 있는 건 에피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말
음.
많은 클렌저를 쓰면 더 좋죠. 더 좋아요. 아주 간단하고 쉽고
드셔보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편하게, 예, 환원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강력한
음,
사과가 수분도 많고 되게 달고 근데 십 킬로에 원래 이게 뭐랄까 좀 사과에 약간 흠집이 있어.
안정성, 강력한 안정성. 곱슬기도 좀 있다고 해. 하면 무지하게 잘 나와.
심한 건 아니고.
곱슬할라 있는데 파마를 해놓은 거야.
그래갖고 원래 근데 흠집이 별로 별로 없어.
그래서 파마를 교정하면서 할 수 있는.
근데 맛있어요.
음.
우리 진짜 하는 방법 너무 복잡하고 너무 어려워졌어요.
수분도 많고.
너무 맛있는데요?
우리가 모발 재생이니 복원이니 복구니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환원이 왜 그렇게 힘들어졌어요?
그래갖고 언니가 보내가지고 여기저기 나한테 선수들한테 좀 주고 주고 해가지고 맛보라고 갖고 왔어.
연환이 왜 그렇게 복잡해졌어? 우리 그렇게 안 했잖아요. 어, 쉽고 편하고 빠르게, 예, 간단하게, 어, 하는 방법으로 어, 이번 시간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지?
어, 베이스 펌제로 에피펌제를 썼다. 그것도 신형 썼다. 에피가 원래 있었는데 그보다 좀 더 한 단계
꿀도 막 되게 많이 들었다.
그쵸? 수분 되게 많죠?
업그레이드 된 거, 어, 썼습니다.
아,
음.
자, 이러고 기본 십오 분에서 뭐 최대 이십 분까지 놔두셔도 돼요. 자, 이러고 놔두는데, 어, 지금 시간이 이십, 한 일 분인가? 어, 되는데, 이제 환원된 방, 어, 결과값은 뭐 꼬리빗에 감아본다든가 모발을 당겨본다든가 모근을 꺾어본다든가 뭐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본 것 같아요?
근데 기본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놔두면 환원은 다 됩니다.
맛있죠? 이거 언니들은 집에 못 사주고 친정언니 못 사주는 건데 이게 약간 흑색이 있어.
중간 헹굼하고 이 부 때 파마 시간에 뵐 건데요.
내가 좋은 거를 골라 갖고 왔어.
파마는 뭐로 할지 모르겠어요.
이게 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 택배까지 이만 오천 원.
안녕.
완전 싸.
음.
괜찮네. 맛있죠?
식사만 하나씩 먹었어요.
음.
어, 아침에 하나씩.